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했습니다. 오늘 운동은 전체적으로 피로도가 조금 있는 편이었습니다. 다리에 이런 근육통도 조금 더 있었고 현재 몸이 전체적으로 힘든데 이럴 때 할 수 있는 선택지는 대부분 운동의 볼륨과 강도를 낮추실 겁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그 방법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 같은 경우 바로 그렇게 하기보다는 이 운동 외적인 부분을 조금 더 운동에 맞춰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잠도 조금 더 일찍 자려고 노력을 하고 먹는 것도 조금 더 잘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스트레스도 덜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몸이 소화를 못한다라면 그때 훈련량을 조금 조절하는 게 저는 가장 바람직한 나에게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찾는 방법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봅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이 초중급자 프로그램 책에서 이렇게 선형적으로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책으로 알려드렸을 겁니다. 그 방법도 있고 다른 이런 선형적으로 올리는 프로그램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선형적으로 올리다가 이걸 제가 이 책에서는 다음 운동이 무서워질 때, 더 이상 올리기 힘든다는 느낌이 날 때까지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그게 언제까지인지, 이 선형적인 프로그램을 언제까지 끌고 가야 하는지 이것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이것과 비슷하게도 예전에 답변을 해드린 적이 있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하다가 제가 이 5개씩 하다 3개씩 하다 이렇게 선형적으로 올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매번 증량하는 게 아니라 일단 조금 막힐 것 같다라고 한다면 주당 한번 증량을 하거나 심지어 더 오래 길게 끌고 가도 됩니다. 내 몸이 소화가 된다면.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면 내 스스로에 대한 자세를 계속 의심하시면서 내 자세를 개선하려고 하다 보면은 분명 똑같은 무게인데 훨씬 더 가벼워지는 자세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계속 자세를 찾아가셔야 합니다. 근데 제가 간혹가다 이런 분들을 많이 봅니다. 나는 운동을 4, 5년 해서 나는 3대가 400이 넘어서 이런, 나는 상급자인데 나는 스스로 중급자 이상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제가 이건 조심스럽지만 여러분들 다 초급자입니다. 이거 정말 조심스럽지만 스스로가 그리고 초급자라고 생각해야지만 자세가 개선됩니다. 스스로가 나는 자세가 이미 좋은데 라는 생각을 갖고 나서부터는 자세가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저도 스스로 아, 나는 부족한 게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 벤치도 그렇고 스쿼트도 그렇고 데드도 오버헤드 프레스도 저 스스로도 아, 분명 조금 더 뭔가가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자세가 개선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제 영상들을 오랫동안 봐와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갑자기 무게가 펑 올라갈 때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수행 능력들이 좋아질 때, 그때마다 이 자세, 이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그 조그만한 걸 찾아낸 겁니다. 단순히 내가 안 아프고 운동이 된다는 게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 이상의 것들을 잡아야 합니다. 근데 그 이상의 것들을 아시는 분이 정말 없습니다. 그냥 수행만 하고 그냥 여기를 자극하고 이런 게 잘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이거는 많이 아쉬운 거고, 그런 생각 자체는 나의 발전을 저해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초중급자 프로그램을 하셨던 모든 분들은 스스로의 자세가 아쉽다, 그리고 나는 초보자다라는 생각을 갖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초보자를 위한 스쿼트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1, 2분짜리. 그게 굉장히 좋은 내용인데 나는 초보자라고 생각하지 않으신 분들이 저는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코칭을 하면서 정말 중요한 부분, 이 부분을 모르면 초보자인데 라는 부분이 있을 텐데, 저도 그런 게 있는데 그 부분을 모르시는 분이 100이면 100입니다. 선수가 아니고서야 다 그걸 모르는데 저는 그 정도를 모르면 전 초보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초보자를 위한 큐를 드릴 때도 여러분들에게도 다들 먹히는 거니까 꼭 명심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생각하셔서 그 부분을, 그 자세를 고치려고 노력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초중급자 프로그램을 할 때 선형적으로 무게를 올릴 때도 내가 멈춘다면, 내가 막힌다면 프로그램을 먼저 탓하기보다 일단 자세를 더 갈고 닦으셔야 합니다. 자세를 갈고 닦아서 정말 내가 갖고 있는 힘을 100% 밖으로 발휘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야 그때부터 정말 이 4대 운동으로 운동이 잘 되게 됩니다. 저도 이 부분을 깨닫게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깨달을 때마다 근육량을 조금 더 붙일 수 있고 조금 더 붙일 수 있고 이렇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저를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자면 저는 80kg 초반에 지방도 꽤 있으면서도 거기서 더 이상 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제가 현재 95kg가 나가는데 현재 체중까지 올라오면서 얻었던 깨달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내추럴로도 한계를 계속 깨면서 얻었던 깨달음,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자세입니다. 하나 프로그램적인 요소가 중요하긴 하지만 또 프로그램 요소로 내가 프로그램만 갖고 바꾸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도 자세가 좋아질 수 있게 프로그램을 구성을 해야 하고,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은 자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중급자 프로그램이 막힌다라고 한다면 그 프로그램을 좀 더 질질 끌고 가면서 어떻게 하면 다음 운동에서 내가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을지를 고민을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아무리 그렇게 해도 해도 막힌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 하냐?
그러면은 다른 프로그램을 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건 말 그대로 초중급자 프로그램인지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 방식으로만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내가 이 운동을 통해서 나의 한계를 진짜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취미로 적당히 하고 싶은데 라는 분들은 사실 그 책에 나와 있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말씀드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자세는 저는 엘리트 이상을 원하고 그런 방식을 항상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와 함께 그 엘리트 이상이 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시면 더 즐겁게 재밌게 운동을 평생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